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우주와의 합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부처님이 깨달을 때 어떤 상황에서의 깨침을, 불법을 알게 됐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사실은 우리가 영안이 열리면 사실은 이게 텅 비어 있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텅 비어 있어서 모든 것을, 모든 만물, 만상을 다 비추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실은 영안입니다. 시각이 아니고 육체로 보는 게 아니고 전체를, 우주 전체를 보는 그 본각을 이루는 상태, 이게 견성이고 합일입니다. 우주와 합일. 그래서 어떤 공안이 있는데, 어느 선사가 말씀을 했던 것이죠. 어떤 분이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묻습니다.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도가 뭡니까? 하니까, 무엇입니까? 하니까, 바닷물을 다 마시고 오면은 얘기해 주겠다. 그런 공안이 있습니다. 바닷물이 엄청 많은데, 시야로 봤을 때도 엄청 넓은데, 그거를 다 마시고 오라는 얘기였습니다. 근데 저는 다 마시고 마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만, 무슨 얘기냐? 사실은 영안이 열리면 우주 만상이 여기 육체가 내라는 개념에서 살다가 사실은 개체의식이 나에가에서 전체의식, 합일의식, 허공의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 보는 요 시각 전체가 그게 사실은 의식이 나라는 것입니다. 이 작은 눈, 작은 몸에, 이 몸에 지나고 나면 변하는 몸의 개체 의식이 내가 아니고, 눈이 열리면 우주와 합일이 되면 개합이라 그럽니다. 개합이 됐을 때는 우주 허공 자체의 의식이 사실은 개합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닷물이 거기에 담겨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바닷물을 다 마시고 와라, 이런 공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개합 그리고 합일, 그래서 아무리 여러 카페든 선사든 여러 사람들이 깨달음을 얘기하고 그 부처님 책을 갖고 막 열거를 하고 설법을 하지만, 그분이 과연 개체의식에서 개체의식에서 전체의식으로 나와 있는가, 우주와 전체 합일이 되어 있는가, 이것을 사실은 스스로가 점검을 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진정한 공부가 된 것이지. 그리고 이제 이 몸뚱아리에서 나오게 됩니다. 위빠사나 수행하고 <clears throat> 사마타 수행, 선정수행이죠. 선정수행을 거치게 되면 요 몸에 있던 의식에서, 개체의식에서 빠져나와서 전체의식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게 거듭남의 상징이고, 사실은 우주 전체가 나의 집이라는 표현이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추구하고 뭐 하는 것도 좋지만 유위법이 돼버립니다. 자기 자신이 개체의식에서 공부하고 찾는 거는 찾는 자체부터가 유위법입니다. 목적을 향해서 가는 그거는 유위법. 그래서 그거는 있다가 사라지다 보니까 깨달아 봐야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전체와 합일이 된 개합이 됐을 때 눈이 열리는데, 그게 영안이고 사실은 영과 혼입니다. 그게 진정한 참나이고 깨달음이고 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상이 다 우리 영에 사실은 텅 비어 있는 거울이다 보니까 모든 것이 사실은 비춰지는데, 비춰지고 그대로 이제 비춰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반야심경의 조견 오온 개공, 비추어 보니 그냥 내가 시각으로 보는 것은 조견이 아닙니다. 비추어 보게 됩니다. 전체로 통으로 볼 때 사실은 우주와 내가 둘이 아니고 따로 떼어진 게 아니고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게 개합이고 우주 합일이고 전체 의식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만이 자아가 사실은 사라지게 되고 전체 의식으로 나와서 만상이 그대로구나, 법이고 법이 공이고, 그래서 마음의 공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때는 여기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유리지만 없는 유리다 보니까, 그리고 만상을 다 비추다 보니까 사라지거나 깨어지거나 불타거나 이러질 않습니다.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선 불생불멸이라고 그러고, 모든 것, 반야심경에 말하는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고, 예를 들어 가는 것도 없고 오는 것도 없고 항상 여기입니다. 어디 다른 데 가도 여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